Bà kêu tôi mà cởi áo ra sao bà không cởi?
다른 부스랑 다르게 조금 이국적인 풍경의 부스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제한 베트남 문화징검다리 부스입니다. 대표님 만나서 여기 차회 소개 먼저 드려볼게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
Chào.
진짜 예.
<laughs> 네, 태한 베트남 문화징검다리 제가 직접 음, 만들었, 만들었던 단체예요. 왜냐면 그때는 베트남 사람 점점 많이 한국에 왔어요. 그래서 행복한 그런 그 교류 목적하고 한국도 적응할 수 있게 그런 목적하고 또 문화도 유지하고 제가 그 단체 만들었어요.
되게 굉장히 좋은 취지의 단체인데 송광사와 오늘 어떤 인연이 있으셔서 오늘 행사에 참여하시게 되시는지.
아, 송광사 많이 다녔는데 스, 스, 베트남 스님도 모시고 한국 와서도 한, 그 송광사도 구경시켜드리고 그 기회 되고 그 후에 우리 베트남 보사님 여기 와서 또 어, 기도도 많이 하고 그런 그런 다음에 스님 방장 스님이나 뭐 여기 스님 많이 알고 되고 그래서 우리 베트남 분들이 저, 절 좋아하다고 소개하고 스님이 우리 불신 많이 있다고 좋아하셔서 작년부터 회부제 첫 번째 그 폐제했으니까 우리 오라고 했거든요.
예. 아. 아, 올해가 벌써 두 번째 참가시고 보시면은 굉장히 차가 종류가 많아요.
근데 자신이 네.
간단한 소개랑 커피, 그리고 여기는 과자라고 해요.
커피 여기 그 우, 우유 과자, 네, 만든 과자 소금 하는 만드는 어, 과자이고 여기 약초 차, 네, 약초차 여기는 또 약초인데 특이하게 높은 산 사파 높은 산의 소수민족의 약초 따서 말라주고 이렇게 만드는 거.
우유로 만든 과자. 네, 깨소금으로 만든 과자. 아, 약초차. 아, 예.
여기는 차 오롱차도 있고 그 태원 그 녹차.
태원 녹차.
음. 어, 아시다시피 베트남 어, 고산 좀 있어요. 남쪽 말고 북쪽에 어, 고산에서 타이위안, 하장, 성 쪽에 어, 차 어, 독특하게 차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원성에 나온 녹차입니다. 어, 저희 소개해드리고 싶고 어, 제품은 녹차 지금 세 가지 있어요. 이것도 녹차, 더 태원에 나, 나, 성 나오는 녹차거든요. 그리고 색깔 좀 다르게 했는데 또 예, 이거 태원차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오롱차. 이거 맥, 네, 오롱차 인기 좋아요.
오롱차가 인기가 많은가 봐요. 예.
네, 왜냐면 이름이 딱 얘기하면 저 한국 사람도 익숙하시니까 네, 좀 쉽게 소개할 수 있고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외에 우리는 불교, 베트남 불교 그 소품인데 그 한국 좀 비슷하죠, 보니까.
네, 불교용품. 예, 예, 비슷해요.
네, 그래서 우리 이번에 베트남 놀러 갔을 때 가져온 것 이렇게도.
약초인가요?
근데 예, 근데 이거 특히 여기 침향이거든요.
네.
다낭 쪽에 유명한 침향 나오거든요. 네, 우리 직접 자연의 그, 그 베트남 거래 그쪽에 거의 이십 년 되는 그 침향 만드는 그 집에 그 많이 거래하고.
심야. 네.
너무 모양도 좋고 향이 여기까지 이렇게 막 그 아주 좋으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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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어떤 차를 손님들께 소개하고 계시는지.
네. 추천하고 싶은 것은 뭐 높은 산 쪽에 소소민 쪽 직접 그, 아, 네, 따서 손으로 말리는 거 그거 그 진짜 특히거든요.
음. 고지대에서 소수민족들이 직접 따신 차님. 네.
어, 행사했을 때는 그 전문가들이 그릉사 그릉차 찾아요. 녹차, 녹차 산길. 네. 여기 태원, 음, 태원 녹차.
태원 녹차. 이 두 가지가
음, 네. 그 장미차인데 이거 차 마시는 것뿐만 아니고 이렇게 그 물 넣어 넣, 넣어주고 그 네, 꽃 피운 다음에 우리 세수 여성한테도 피부 깨끗하고 향도 좋고 그, 이거 다 소수민족 그 산 높은 산 쪽에 따는 그 연구에
꽃이 피는, 네. 네. 이거 장미향.
네.
이걸로 차도 우릴 수 있고, 이걸로 세수도 하시고, 샤워까지 하시면은 여성분들 피부 미용 아주 탁월하고 베트남 미인처럼 아름다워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장미차.
음, 음.
네. 대표님, 그러면 이거 다른 불자님들이나 일반 분들이 구매하고 싶으시면 어디로 연락드리면 돼요?
어, 저는 사실 가게 오픈한 제가 많이 활동하니까 인터넷 판매처럼
네. 응, 응, 맞아요.
예.
네, 택배 아, 네, 할 수
음,
네.
있어요.
음, 음.
네, 근데
그럼 평소에 인터넷이라면 어디로 들어가면 되는지.
인터넷 웹사이트 이제 아니고 연락해서
명함.
대표님 명함 하나만 받을게요. 여기로 연락하시면 구매 가능하십니다.
네,
예.
네, 우리 그 간단한 거 우리 현미 우리 밥 먹고 나서 한 사람 많이 있거든요.
현미. 네.
예, 행사 때
베트남에서 대중적으로 접할 수 있는 차라고 하네요. 보통 식당에 가면은 자주 내어놓으신다고 하세요.
아, 네, 네, 네.
대표님 오늘 베, 베트남 차, 그다음에 베트남 과자, 그리고 베트남 문화까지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행사 무사히 잘 마치시길 기원드립니다.
네, 우리 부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다 같이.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대표님.